네.
일로아님께서 많은 팬들이 예명보다 명은이라는 본명을 많이 부르는데 활동명을 명은이로 바꾸실 생각이 없나요? 라고 질문해 주셨어요. 저도 처음에는 박명은이라는 멤버가 따로 있는 줄 알았거든요. <laughs> 네, 예명을 쓰고 있는 보컬 라인 중에서 팬분들이 유독 진양의 본명을 많이 부르시는 것 같은데 바꿀 생각은 사실 없죠?
저는 바꾸고 싶은데, 네, 그래서
네. 아, 정말?
근데 지금까지 활동했는데 갑자기 명은이라고?
사장님께,
아, 갑자기?
<laughs> 팀이 바뀐 것도 아니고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사장님께 여쭤봤는데,
네.
네.
야, 근데 러블리즈에 좀 명은은 촌스럽지 않냐라고 말씀을
음.
음, 좀 귀여운데?
하셔가지고,
어, 되게 캐릭터 있는데?
그래서 만약에 다음 앨범에 사장님이 허락을 해주신다면 저는 명은으로 하고 싶, 명은이요?
네. 그럼 누가 지어주신 거예요? 네. 아니요, JIN이요, JIN.
아니, 아, JIN이요?
아, 네.
저희 사장.
본명은, 본명은 이제 집에서 지어줬겠죠. 네.
아, 어,
장명소나. 네.
JIN은 사장님이 지어주셨어요.
진, 진. 사장님이?
네.
음.